오늘은 풀뿌리 주민자치의 열매를 맺는 중앙동 주민자치회의 두 번째 주민총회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 주민자치회 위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민자치회 재적위원 서른한 명 중 스물여덟 명이 참석하여 성원이 되었기에 제이 회 중앙동 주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조현준 통영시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점식 국회의원님께서는 국정활동 관계로 의원님을 대신하여 최영화 사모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통영시의회 김미옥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남도의회 김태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통영시의회 배도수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통영시의회 신철기 기획총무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백현백 통영시 주민자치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재현 산양읍 주민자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윤규 주민, 중앙동 주민자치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주민자치회장 박윤규입니다. 지난해 서른여덟 명의 회원으로 중앙동 주민자치회가 출범한 지 어느덧 두 해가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여 주신 조현준 통영시 부시장님, 최영하 정정식 국회의원 사모님, 김미옥 시의회 의장님, 우리 중앙동 주민자치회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삼일에 제일 회 주민총회를 가진 데 이어 오늘은 제이 회 주민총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중앙동 주민자치회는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마을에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또 중앙동을 좋은 마을로 만들기 위해서 주민자치위원들과 함께 많은 고민을 하였으나 올해는 코로나 확산 및 기타 여건 등으로 원활히 활동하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주민총회를 위하여 주민들과 자치위원님들이 발굴한 다양한 마을 의제를 주민자치계획을 수립하여 내년도 사업을 잘 운영하여 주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더 발전되는 중앙동이 되도록 자치위원님들과 함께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저를 포함한 중앙동 주민자치위원 모두는 주민 여러분과 함께 우리 중앙동을 머물고 싶고 활력이 넘치는 동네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주민총회가 열릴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신 주민분들과 자치위원님, 이영찬 중앙동장님과 동직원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중앙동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영시 부시장 조현준입니다. 오늘 시장님께서 참석하셔 격려사를 해주어야 합니다만 민선 팔 기 출범에 따른 공약을 결정하는 중요한 회의가 있어 제가 대신하게, 대신 참석하게 되었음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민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개최하는 제이 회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주민총회 개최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박윤규 중앙동 주민자치회장님과 위원 여러분, 그리고 이영찬 동장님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자리에 함께해 주신 통영시 주민자치협의회 백현벽 회장님을 비롯한 주민자치협의회 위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꾸준히 주민자치회 활동을 이어온 박윤규 중앙동 주민자치회 회장님을 비롯한 주민자치회 위원님들의 노고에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며 중앙동 주민자치회의 무궁한 발전과 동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민이 지역사회를 선도하는 주민자치 시대에 맞추어서 제이 회 중앙동 주민총회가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 총회를 정성껏 준비해 주시고 매사에 열정적으로 활동하시는 우리 박윤규 중앙동 주민자치회 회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어, 경남도당 위원장을 맡고 계시고 최근에는 국민의힘 비대위원까지 맡아서 정말 우리 통영시 발전을 위해서 밤낮 없이 바쁘신 우리 정점식 국회의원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꼭 참석하시려고 하셨는데 부득이 오늘 대신해서 우리 최영아 사모님이 참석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바쁜 시정활동으로 함께 하시 못한 천영기 시장님을 대신해서 우리 조현준 부시장님, 그리고 지역구인 우리 김태규 경남도의회 의원님, 또 우리 통영시의회 배도수 부의장님과 어, 신칠기 기획총무위원장님, 우리 중앙동이 정말 대단하십니다. 십삼 명의 의원들 중에서 부의장과 기획총무위원장이 두 분이나 지역구 의원으로 가지고 있는 중앙동입니다. 정말 통영시 우리 십오 개 읍면동에서 이런 동 없습니다. 여기 오늘 함께 하신 우리 중앙동의 주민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두 손 모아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중앙동의 자치 역량 강화와 주민자치 발전을 위한 제이 회 중앙동 주민총회 개최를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항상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고 지역 주민의 복지와 권리 향상에 많은 관심을 아끼지 않으시는 조현준 부시장님과 주민이 지방자치의 주권자가 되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애써주시는 박윤규 주민자치회장님, 그리고 이영찬 동장님을 비롯한 주민자치위원회 위원님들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 제이 회 중앙동 주민총회가 중앙동은 물론 통영시 주민자치 발전에 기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끝으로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기를 기원하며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통영시의 주민자치 문화를 선도하는 우리 중앙동의 제이 회 중앙동 주민총회가 개최된 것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먼저 중앙동의 성숙한 주민자치를 이뤄내기 위한 끝없는 노력으로 오늘의 총회를 빈틈없이 준비해 주신 박윤규 중앙동 주민자치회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모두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 국회의원 정점식. 중앙동 주민자치회 활동 보고에 앞서 중앙동 주민자치회 홍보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중앙동은 통영 수산유통의 거점 지역이자 문화유산의 보고입니다. 사백여 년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통영 중앙전통시장이 위치하고 시장 뒤편 동피랑을 오르면 파란 하늘 아래 펼쳐진 벽화마을과 푸른 바다가 야외 미술관을 방불케 합니다. 항남 일 번가, 청마와 윤이상, 김춘수 등 통영문화협회 회원들이 드나들었고 천구백십구 년에는 독립만세를 외쳤던 역사적 골목은 보존 가치가 높은 근대도시 경관 및 건축유산이 산재합니다. 문화동에는 삼도수군을 통할하는 통제영과 국보 세병관이 위치해 있으며 국가민속문화재 석장승 벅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이야기가 넘치는 마을. 중앙동에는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한 주민참여 대표기구 중앙동 주민자치회가 있습니다. 중앙동 주민자치회는 통영시 최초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주민자치회로 전환 출범하였으며 총 서른한 명의 위원이 있습니다. 기획예산분과, 문화관광분과, 복지환경분과 총 세 개의 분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분야의 마을 문제를 의논하고 자치계획을 수립하여 마을 의제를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중앙동 주민자치회는 주민들의 여가 활동을 지원하고 열린 소통의 창구로서 다양한 주민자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 프로그램 수강료는 프로그램 활성화를 위해 사용되며 수강생 만족도 조사를 통해 운영계획에 반영됩니다. 중앙동 주민자치회는 살기 좋은 중앙동을 만들기 위해 주기적 회의를 통해 자치계획안 결정에 신중을 기하고 있으며 주민참여 예산 또는 주민세 환원 사업 선정과 같은 실질적 주민자치를 계획하고 수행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중앙동 주민자치회는 더 많은 주민과 마을 의제를 공유하고 논의하여 공감대를 형성하고 주민주도의 실현 과정을 통해 주민자치를 활성화할 예정이고 주민화합과 지역 공동체 형성의 구심체 역할을 통해 주민 대표기구로서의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주민자치회장 박용규입니다. 이번에 개최되는 제이회 주민, 중앙동 주민총회는 저희 중앙동이 시범마을로 선정된 이 주년째 접어들었습니다. 그에 따른 사업으로 주민 스스로가 참여하여 사업을 선정하고 또 시행하고 감독하는 것이 주민총회의 주 목적인 것 같습니다. 우리 주민총회를 위하여 힘써주신 중앙동장님을 비롯한 행정관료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아울러 우리 중앙동 주민들에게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천시 중앙동 주민자치회장 이영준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통영시 중앙동 제이 회 주민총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주민총회를 준비하기에 몇 개월간의 시간과 노력을 할애하신 회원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순천시 중앙동과 통영시 중앙동은 이천십칠 년에 교류 협약을 시작으로 벌써 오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영호남의 화합과 우정을 위하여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관계를 계속 유지해 나가길 바랍니다. 제이 회 주민총회 준비를 위해 애쓰신 박윤구 회장님과 주민자치회원 모든 분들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월에 저희 순천을 방문해 주시면 돈독한 우정을 위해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그럼 시월에 방문하실 때까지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민이 주인공이 되는 직접 민주주의의 시작. 상상했던 정책이 구체화되는 가장 쉬운 참여의 방법. 중앙동 주민자치회가 함께하겠습니다.
주민자치회 활동에 대하여 보고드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계획에 대해서는 박윤규 중앙동 주민자치회장님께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주민자치회는 마을 주민들을 대표하여 지역 문제에 대해 의논하고 안건을 상정하는 대표기구인 만큼 연중 동 현안 사업과 주민 불편 사항 해결을 위한 논의를 하고 있으며 주민자치 박람회와 워크숍에 참석하여 주민자치위원회 역량 강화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주민의 복지 증진을 위하여 명절 이웃돕기, 성금활동, 중앙동 관내 출생아 아기용품 지원을 새마을금고와 협약을 통해 꾸준히 지원해오고 있으며 새마을 부녀회를 통한 사랑의 김장김치 기탁 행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앙동 주민자치회 특화 사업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앙동 주민자치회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중앙정통시장 잔디광장에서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된 벅수를 알리기 위해 벅수축제를 개최하고 공연 및 체험 부스를 제공하여 중앙동의 문화관광 자원을 홍보하는 효과를 내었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 중앙동 주민자치회 활동보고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앙동 주민자치회는 자치센터 운영에 관한 심의, 주민의 문화, 복지, 편익 증진 도모, 자치활동 강화 및 지역 공동체 형성 활동, 자매결연 활동 및 선진지 견학 유치를 통해 지역 상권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의 복지 증진을 위하여 코로나 예방 활동, 쓰레기 분리배출 캠페인과 같은 소규모 행사를 전개하고 취약계층 성금 활동, 여가 증진 프로그램 기획을 통해 주민 유대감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는 빨래특공대, 위생특공대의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취약계층을 방문하여 세탁물을 수거, 배달하고 헌이불은 새 이불로 교체하고 위생키트를 전달하는 취약가구 주거환경 개선 서비스를 시행하였습니다. 끝으로 전년도 주민자치회 결산에 관한 내용입니다. 시에서 지원되는 예산 오천팔백오십오만 원 중 삼천일백육만 구천이백팔십 원을 지출하여 이천칠백사십팔만 칠백이십 원이 집행잔액으로 남았으며 수강료는 이월액 오백육십사만 육천이백칠 원, 수입액은 삼십만 칠천오백 원, 이자 수입 오천사백사십칠 원, 총 수입액은 오백구십오만 구천일백오십사 원이며 지출액은 구십삼만 육천 원으로 잔액 오백이만 삼천일백오십사 원이 이천이십이 년 수강료 통장으로 이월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중앙동 주민자치회 활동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주민자치회장 박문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중앙동 주민자치회 자체사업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우리 동네 골목길 새롭게 힘차게로 환경 분야이며 사명은 노후골목 페인트 칠이며 사업비는 이백이십만 원으로 목적은 노후화된 골목길을 정비하고 슬림화된 지역을 관광명소로 하여 어, 내용 및 효과는 골목길이 많고 빈집이 많아 범죄에 취약한 관내 특성을 반영 현장 조사를 통해 우선순위를 정하고 조명 설치 및 페인트 칠을 하여 범죄 예방 및 관광 효과를 동시에 누림과 어, 여성들의 안심귀가를 돕고 관광명소로 거듭남으로 머물고 싶은 중앙동을 만들기 위한 사업입니다. 두 번째는 운주 일길 골목 안길 포장공사입니다. 건설 분야이며 사명은 포장 일식으로 길이 삼십 미터, 폭 이 미터, 사업비는 천오백만 원으로 목적은 골목 안길 재정비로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주민의 통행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함이며 효과는 주민 개선상 해결 및 쾌적한 주거 환경 조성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는 빨래 특공대 위생 특공대입니다. 복지 분야이며 사명은 취약계층 세탁물 배달 및 모니터링 서비스이며 사업비는 사백만 원으로 목적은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 및 독거노인 안부 확인으로 내용 및 효과는 비위생적인 환경에 노출된 거동 불편 가구를 방문하여 세탁물을 배달하고 낡은 이불은 새 이불로 교체하며 위생 키트를 전달하며 안부 확인을 하여 취약계층 생활환경 개선 및 고독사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네 번째는 동문로 골목 안길 포장공사로 건설 분야이며 사명은 포장 일식으로 길이 칠십삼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 사업비는 이천만 원으로 목적 및 효과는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통행의 불편함을 해소함으로써 주민들의 보행 환경 개선을 통해 주민 만족도를 향상시키기 위함입니다. 다섯 번째는 국경일 태극기 달아주기 운동으로 행정 분야이며 사명은 태극기 세트 구입으로 사업비는 이백만 원, 목적 및 효과는 국경일에 태극기 달아주기 캠페인을 전개함으로써 국경일의 의미를 되새기고 나라 사랑을 실천하면서 애국심을 고취시키기 위하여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중앙동 주민자치회 자체사업 투표 결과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투표는 구월 십오일에는 충무대파트 김춘수 소공인에서 진행하였고, 중앙동 주민센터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이 일간 진행하였습니다. 투표 인원은 전체 주민의 이십 퍼센트인 칠백오십사 명이 이 투표를 마쳤습니다. 투표 장소별 투표수는 충무대파트가 이백십사 표, 어, 김춘수 소공인이 백팔십이 표, 중앙동 주민센터가 삼백오십팔 표로 투표하였으며, 우선순위 선정 결과 일 위가 득표수 이백칠십칠 표에 득표율 삼십칠 퍼센트로 우리 동네 골목길 새롭게 힘차게가 선정되었습니다. 이 위가 득표수 이백육 표에 득표율 이십팔 퍼센트로 동문로 골목 안길 포장사업이 선정되었습니다. 삼 위는 빨래특공대 위생특공대로 득표수 백삼십 표의 득표율 십칠 퍼센트로 차지하였습니다. 사 위는 운주 일길 골목 안길 포장공사로 칠십일 표의 득표율 구 퍼센트로 차지하였습니다. 오 위는 국경일 태극기 달아주기로 득표수 칠십 표에 득표율 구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자치센터 운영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영시간 및 자세한 사항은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 운영 계획은 수강생의 만족도 설문조사 및 강의 평가제를 도입하고 특정 연령대에 편중되지 않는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자치센터의 수익금은 프로그램 활성화를 위한 공간 환경 개선, 소모품 교보재 구입에 사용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중앙동 자치계획에 대해서 보고드렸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제이 회 중앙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